2026년 대한민국의 하늘을 새롭게 장식할 차세대 전술 수송헬기 KUH-1M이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KUH-1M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수리온 헬기의 업그레이드 모델로 단순한 개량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멀티롤 헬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 수리온의 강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첨단 항전 장비와 강화된 생존성, 그리고 전천후 작전 능력을 갖춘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KUH-1M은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다목적 헬기로 병력 수송, 의료 후송, 정찰, 대테러 작전 등 여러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최대 16명이 완전무장 병력을 탑승시킬 수 있으며 최대 비행속도는 시속 270km에 달합니다. 여기에 향상된 로터 시스템과 신형 항공전자 장비가 더해져 고온 고습 환경이나 혹한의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2026년형 KUH-1M 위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전자전 대응 능력 강화입니다. 최신형 레이더 경보 수신기 RWR와 미사일 접근 경보장치 MAWS 그리고 적외선 방해장치 DIRCM가 탑재되어 적의 위협으로부터 더욱 안전한 작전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헬기의 기체 구조에는 복합 소재가 확대 적용되어 기체 중량을 줄이면서도 강성을 강화했습니다. 조종석에는 완전 디지털화된 글래스 콕핏이 적용되어 조종사의 시야 확보와 작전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Helmet Mount Display HMD를 통해 조종사는 실시간으로 비행정보, 표적 위치, 전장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야간 및 악천후 작전 수행 능력을 획기적으로 높여줍니다. 또한 자동조종장치, 오토필롯과 첨단 항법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 부담을 크게 줄이고 정밀한 저고도 비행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KUH-1M은 또한 작전 반경과 내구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신형 엔진 탑재로 출력이 증가했으며 연료 효율성도 높아져 장거리 임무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새로운 감항 제어 시스템을 통해 진동과 소음을 대폭 줄여 병력과 장비의 피로도를 낮췄습니다. 이 헬기는 단순히 수리온의 후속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육군 항공작전 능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모델입니다. 특히 국내 기술로 모든 핵심 부품을 개발했다는 점은 방산 자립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KUH-1M의 등장으로 한국은 해외 의존 없이 자체 기술력으로 차세대 헬기를 생산 운용할 수 있는 국가 반열에 올랐습니다. KUH-1M은 한국군의 작전 효율성뿐 아니라 향후 수출 경쟁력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형 수송헬기 시장에서 경쟁 중인 유럽, 미국, 러시아 모델에 맞설 수 있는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동시에 갖췄기 때문입니다. 이 헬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최전선에서 병사들을 지키고 재난 현장에서 생명을 구하며 하늘에서 평화를 지켜내는 진정한 전장의 수호자입니다.